안녕하십니까. 스티브배포토아카데미 스티브쌤입니다. 예, 오늘은 여러분하고 같이 지난 시간에 이어서 미러리스 카메라에 대해서 조금 더 이야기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즘 어, 미러리스 카메라가 대세인 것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어, 왜냐하면 모든 어, 카메라 회사들이 어, 미러리스 카메라를 주력으로 어, 어, 출시를 하고 있고 여러 가지 다양한 모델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어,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또, 어, 미러리스 카메라에 맞게 미러리스 렌즈들이 이제 거의 다 라인업이 형성이 돼서 좋은 퀄리티의 사진을 뽑아낼 수 있는 품질을 보장하는 음, 그런 좋은 렌즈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물론 좀, 어, 저, 가격이 좀 많이 비싸죠. 어, 그래서 좀 부담스러운 분들이 계실 텐데, 어, 예전에 그 미러리스 카메라가 있기 전에는, 어, 거의, 어, 작가분들이나 또 사진을 심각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전부 다 디에스엘알 카메라를 썼었는데요. 어, 좀 무겁고, 어, 좀, 음, 그런, 음, 불편함이 있었고, 또, 어, 영상적인 면에서 그 영상적인 그 수요가 많아지면서, 어, 기존의 디에스엘알 렌즈 구동 방식으로는, 어, 소음이 너무 심해서 이제 미러리스가 각광을 받기 시작을 했고, 그 와중에 이제, 에, Nikon과 캐논이 이제 디에스엘알 시장을 주도를 했었을 시절에 소니가 이제 영상적인 그런 테크놀로지를 좀 더 가미한, 그러면서도 가볍고, 어, 컴팩트한 그런, 어, 미러리스 카메라를 출시를 하면서 이제는 서서히 그런 미러리스 시대가 돌아오면서, 어, 이천십구 년에 드디어, 어, 소니의 알파 시리즈가, 어, 미러리스 카메라 시장의, 에, 마켓 쉐어를 다 차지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디에스엘알에서는, 어, Nikon과, 어, 캐논이 양대 산맥을 이루고 있었었는데, 이제는, 어, 미러리스를 시장을 개척한, 어, 소니가, 어, 이제 마켓 쉐어를 많이 차지하면서 거의 미러리스 시장은 이제 소니가 대세다, 뭐 이런 얘기들이 <laughs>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그 지금 그 뭐 워낙 어렸을 때부터, 어, Nikon만 써왔던, 어, 사진가 입장에서 Nikon을 벗어나서 사진을 찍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소니 카메라의 특장점이 어떤지, 예, 소니 카메라의 예, 기능은, 또 소니 카메라의 화질은 어떤지 정말 궁금했습니다. 어, 더욱이, 어, 우리 저한테 사진을 배우고 계시는 수강생분들 중에서도 어, 소니 유저들이 이제 하나 둘씩 들어오면서 제가 소니 카메라에 대해서 너무 모르면 안 되겠고, 또 그분들을 또 케어를 해야 되고, 또 소니의 에, 기능을 잘 알고 있어야 어, 순간순간 제가 대처를 할 수 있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소니 카메라를 한 지난 아, 삼 개월 전부터 이제 제가 영입을 해서 지금 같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니의 지금 그 앞에 보이시는 어, 알파 세븐 알 쓰리를 이제 쓰고 있고요. 어, 앞에, 옆에 보이시는 어, 일이이사 광각 렌즈, 그 다음에 여기 물려있는 일육삼오 광각 렌즈, 그 다음에 이사일공오 줌 렌즈, 그 다음에 이제 칠공이백 렌즈, 그렇게 에, 구비를 해서 쓰고 있습니다. 소니의 렌즈들, 지엠 렌즈라고 하죠. 소위 금이라고 부르는 어, 지엠 렌즈들의 라인업이 있습니다만은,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어, 니콘의 미러리스 시스템이 예, 최상의 품질을 뽑아내는 음, 렌즈군으로 다 형성이 되어 있는 입장에서 어, 조금 투자하기가 <laughs> 좀 힘들었습니다. 어, 그래서 일단은 어, 에프 포 렌즈 기준으로 어, 이렇게 어, 구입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어, 그동안에 한 이 개월, 삼 개월 정도 이제 Nikon 지 세븐과 소니의 알파 세븐 알 쓰리와 같이 겸용해서 사용을 했었는데요. 음, 앞으로 여러분들에게 에, 두 카메라의 그런 장단점에 대해서도 좀 얘기를 좀 드리고, 또 무엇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제 어떤 카메라를 사는 게 나한테 좋은지, 그걸 고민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돼요. 어, 그래서 어, 니콘을 사야 될지, 캐논을 사야 될지, 아니면 소니를 사야 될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제 영상을 보시고 좀 판단을 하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어, 본 칼럼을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카메라 하면 니콘이었죠. 어, 제가 어렸을 때부터 이제 니콘을 썼던 입장에서 어, 니콘의 그런 그 바디의 그런 그 기능이라든지 아니면 스위치라든지 버튼이랄지 뭐 이런 것들이 워낙 손에 익어서인지 모르겠지만, 어, 소니 카메라를 쓰는데 예, 그렇게 어려움은 있지는 않았습니다만 조금 불편하고 뭐 이런 것들이 좀 차이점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결론적으로 얘기를 한다 그러면 두 카메라의 화질은 거의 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현재 지 세븐 같은 경우에는 화소수가 사천육백만 화소 정도대, 그 다음에 소니의 알파 세븐 알 쓰리 버전이 사천만 화소대. 물론 뭐 요즘 그 알파 포가 나왔죠. 그래서 어, 더, 어, 큰 해상, 더 큰 해상도의 에, 카메라가 나오긴 했는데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세븐하고의 어, 비, 비교를 좀 해보고 싶은 욕구가 있었기 때문에 알 포까지는 가지 않았고 알 쓰리에서 지금 서로 사-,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또 제가 워낙에 은하수 사진들, 야, 야간, 야경들, 천체 사진들 이런 거를 이제 좀 좋아하다 보니까, 어, 결국은 그 노이즈 억제력, 즉 주변같이 이렇게 빛이 충분할 때에는 어, 화질 차이가 그렇게 크게 나지는 않습니다만은 좀 빛이 적은, 적은 상태에서, 어, 은하수 사진이라든지 별궤적 사진이라든지 이렇게 극심히 어두, 극심히 극도로 어두운 저조도 상황에서의 화질이 조금이라도 괜찮다면, 어, 제가, 어, 선택을 안 할 이유가 없기 때문에 좀 비교 분석을 해보기 위해서, 어, 소니 알파 세븐 알 쓰리를, 어, 구입을 해서 쓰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디에스엘알 시절만 해도 Nikon을 사야 되나 캐논을 사야 되나 뭐 이런 얘기들이 많았죠. 어, 그 이유가, 어, 사진을 찍었을 때, 에, 사진의 품질이, 에, 색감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로 이제 많이 그 가늠을 했었었죠. 그래서 뭐 한때 뭐 Nikon 같은 경우에는 풍경 사진에 어울리는 사, 카, 어, 카메라, 뭐 수-, 어, 캐논은 인물 사진에 어울리는 카메라, 뭐 이렇게 그 카-, 그 picture control에 의한 색감을 가지고 이제 그 카메라 기종을 선택하는 경우가 있었었습니다. 어, 워낙에 이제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Nikon이 카메라 기술의 어떤 그 중심적인 역할을 했었다가, 아, 캐논이 나오면서 캐논과 Nikon이 디에스엘알 시장에서 엎치락 뒤치락 하면서 경쟁을 할 때, 어, 캐논이 내세웠던 것 중에 하나가 picture control을 통해서, 어, 인물 사진 찍었을 때 사람이 굉장히 이쁘게 뽀사시하게 나온다고 해서, 어, 그래서 이제, 어, Nikon의 마켓 쉐어를 조금 조금씩 이제 가져가는 그런 마-, 그런 마케팅 정책을 폈었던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어, 뭐 풍경 사진은 Nikon, 인물 사진은 캐논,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하다가 결국은 이제 그 캐논의 유저들이 많아지면서, 어, 점점점 풍경 사진도 이제 캐논에 로 찍으시는 분들이 많아졌고, 실제로 캐논의, 에, 캐논 바디를 쓰는 작가님들도 많았고, 그렇기 때문에 경계가 많이 무너졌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캐논이, 어, 전체적인 마켓 쉐어를 일 위를 차지하면서 진행을 했었었죠. 그러다가, 어, 소니가 이제, 예, 소니의 그 영상 테크놀로지를 많이 가미를 하면서 디에스엘알이 무겁고 좀 그 덩치가 큰 것을 배제를 하고, 어, 슬림한 바디로, 어, 미러리스 시장을, 그 슬림한 바디로, 어, 렌즈 교환식 미러리스 시장을 개척을 하면서 나왔던 알파 시리즈에서, 음, 점점 점점 기술적인 바-, 비약이 있었었고, 센서의 발전을 통해서, 즉 알파 세븐, 어, 엠 쓰리 정도 때부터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때부터 이제 폭발적인 인기를 얻기 시작을 했습니다.
당시에 마, 아, 마, 어, 마침, 어, 캐논이 그 미러리스 R 시리즈를 내놓으면서 영상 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실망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기존에, 어, 캐논의 렌즈군을 다 갖고 계셨던 분들이 미러리스로 바꾸면서 실망하셨던 분들이 이제 소니 유저로 많이, 예, 영입이 되면서 소니의 마켓 쉐어가 급증하게 됐죠. 뭐 Nikon은 워낙에 그, 어, 그때 당시에도 마켓 쉐어가 많이 떨어져 있었기 때문에 미러리스 시장에 온, 온, 온다고 해서 뭐 특별히 뭐, 어, 유저 인구수가 떨어지거나 마켓 쉐어를 떨어지지는 않았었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어, 그때 당시, 어, Nikon의 디에스엘알인 디 팔오공이 나와주면서 어떻게 보면 쓰러져 가던 Nikon을 많이 살렸던 일 등 공신이 아닐까 싶은데요. 팔오공이 절대적으로 그 풍경사진에서, 어, 압권인 그런 해상도와 노이즈 억제력과 뭐 계조, 뭐 큰 해상도, 뭐 여러 가지 이런 이점들을 통해서 Nikon의 팔오공이 풍경사진의 끝판왕으로 이제 자리매김을 했, 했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미러리스 시장으로 돌아오면서 미코, Nikon의 아, 지 세븐이 탄생이 됐었고, 어, 지 세븐이 나오면서, 어, 많이 이제 그 회복이 됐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니로 이제 넘어갔던 젊은 세대들, 어, Nikon이 약간 올드한 세대라면 <laughs> 소니는 젊은 세대들한테 각광을 받으면서, 어, 소니 카메라 유저들이 점점 많아졌고, 또 웨딩이라든지 아니면 이벤트라든지 이렇게 또 영상을, 어, 겸비해야 되는 직업군에 계시는 분들이 이제 소니 카메라를 많이 사용하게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 이제 제가 드릴 말씀은 이제 그런 분들의 니즈는 소니가 굉장히 맞습니다만은, 일단은 저는 이제 풍경 사진가로서, 어, 물론 인물 사진도 찍고 뭐 접사 사진도 찍고 학생을 가르치는 입장이다 보니까 여러 가지 분야의 사진을 다 하지만 풍경 사진의 매력을 느끼고 풍경 사진을 좋아하는 사진가로서, 어, 두 기종을 같이 쓰면서 비교 아닌 비교를 하게 되었는데요. 이제 그거는 이제 차차 이제, 어, 다른 시간에 제가 음, 소니와, 아, 소니 알파 세븐 알 쓰리와, 어, 미-, 미러리스 지 세븐과의 비교, 어, 스펙 비교가 아니라 실질적으로 제가 쓰면서 느끼는 그런 비교를 좀 설명을 드릴 건데요. 그래서 소니, 어, 그래서, 어, 디에스엘알 시절에 그 Nikon이 좋으냐, Nikon의 색감이 좋으냐, 뭐 캐논의 색감이 좋으냐 이런 것들 때문에 이제 갈라지기 시작을 했는데요. 어, 실제로 그 우리 그 풍경 사진을 하는 분들은 거의 다 로우 파일로 촬영을 하죠. 어, 아마추어 분들이야 이제 제이피지 파일로 촬영을 하겠지만, 어, 제이피지라는 것이 카메라를 찍고 그, 어, 데이터를, 어, 환산을 해서 picture control이라는, 그래서 즉 색감을 표현을 해주는 그런 그 뭐 선명하게라든지 인물이라든지 풍경이라든지 뭐 이런 picture control을 통해서 최종적으로 제이피지 결과물이 나오니까 그 제이피지로 사용하시는 분들은 그 picture control이 어마무지 중요하죠. 그거에 따라서 색감이나 이런 것들이 완전히 달라지니까. 그래서 이제 그렇게 비교하셨던 분들 입장에서는 뭐 캐논이 색감이 더 좋아, 뭐 Nikon이 좋아, 뭐 이런 얘기들이 설왕설래가 있었었는데, 풍경사진은 이제 넓은 계조를 사진, 사진을 많이 찍다 보니까 계조가 풍부하고, 어, 다이나믹 레인지도 풍부하고, 어, 그리고 해상도도 높고 뭐 이런 것들을 주력으로 카메라 기종을 선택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로우 파일로 찍고 그거를 어, 라이트룸이나 포토샵이나 다른 프로그램을 통해서 디지털 현상, 어, 보정이라는 얘기를 하죠. 디지털 현상을 하고 어, 그 최종 결과물을 우리가 작품으로 내놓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제는 뭐 picture control이나 이런 것들은 아무 의미가 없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어떤 게 색감이 좋아 뭐 이런 것들은 거의 문제가 되지 않았고, 제일 중요시 여겼던 것들이 이제 해상도. 어, 그래서 어, 해상도가 크면 클수록 다이나믹 레인지, 즉 계조가 좀 넓은 사진을 찍을 수 있겠죠. 왜냐하면 우리가 풍경 사진을 찍을 때, 어, 어, 뭐 역광이라든지 일출 일몰이라든지 이렇게 아주 극한의 그런 극도로 노출 차이가 심한 그런 장면을 찍는 입장에서는 계조가 풍부하게 담아서, 그리고 또 그거를 또 디지털 현상을 했을 때 우리 사람이 본 것과 유사한 장면을 결과물로 만들어낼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는 로우 파일이라는 것을 제공한 로우, 로우 파일로 촬영을 해서 그거를 사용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picture control을 거치지 않는 사진을 쓰기 때문에 그런 색감에 대한 논쟁은 이제 더 이상 의미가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미러리스 시대에 와서도 그 얘기는 마찬가지인데요. 모든 회사들이 로우 파일을 제공을 하고 있고, 우리가 그 로우 파일을 갖고 촬영을 하면서 현상을 해서 최종 결과물을 도출을 해라는 그런 사진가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솔직히 이제는 뭐 경계가 이제 완전히 무너졌죠. 캐논을 쓰던 Nikon을 쓰던 소니를 쓰던 아무 상관이 없게 됐습니다. 오히려 사진을 더 구도를 더 잘 잡고 사진의 그런 어, 이야기를 담고 또 사진의 어, 그 색감은 내가 표현하는 그런 전문가들 입장에서는 그런 제이피지의 색감론은 이제는 더 이상 필요가 없어졌죠. 그래서 어, 소니를 쓰나 뭐 Nikon을 쓰나 매한가지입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어, 앞으로 이 소니에 대해서 또 Nikon에 대해서 비교하면서도 영상을 만들고 또 설명을 드리겠지만, 어, 풍경 사진을 기준으로 해서 풍경 사진에 어떤 기종이 더 적합할까, 이런 부분들은 제가 아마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일 차 삼 개월 정도 사용해 본 제, 어, 지금의 느낌으로는, 어, 소니 알파 세븐 시리즈가 어, handheld로 촬영하기에는 좋은, 그 다음에 스냅과 영상적인 면으로는 조금 더 좋은 장점이 있는 반면에 풍경사진에는 Nikon의 지 세븐이 조금 더, 어, 사용하기가 더 편한, 즉 풍경사진에는 좀 더 적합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현재는 갖고 있습니다. 아, 물론 제가 이제 워낙에 Nikon의 그 손이 익었던 사람 입장이니까 Nikon을 기준으로 해서 소니를 생각을 하는 입장일 수도 있겠지만, 조금 더 냉정하게 봤을 때 그동안에 제가 삼 개월 동안 그 메뉴 세팅을 하면서 실제로 촬영을 하면서 필드에서 촬영한 것들을 보게 되면 이제 약간 좀 불편한 부분들, 그 다음에 아, 이런 부분들은 소니가 좀 아쉽다, 또 이런 부분으로는 소니가 좀 괜찮다, 뭐 이런 부분들이 이제 조금씩 조금씩 느끼고 있습니다. 이따가 이제 제가 그 소니로, 어, 소니 알파 세븐 쓰리로 촬영한 것들을 이제 사진을 보여드릴 텐데요. 아마 뭐, 어, 여러분들이 봤었을 때 그게 Nikon으로 찍었는지 소니로 찍었는지 아실 수 있는 방법은 전혀 없으실 겁니다. 어, 실제로 저 또한, 어, 같은 날 Nikon으로 찍고 같은 날 소니 알파 세븐으로 찍고 해서 비교했었던 사진을 보게 되면 내가 이거 뭘로 찍었지? 이렇게 에, 헷갈릴 정도로, 어, 로우 파일이기 때문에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다만, 아, 사천칠백만 화소대, 그 다음에 사천이백만 화소대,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 거의 다 사천 화소, 사천만 화소급의 resolution을 갖고 있는 카메라이기 때문에, 어, 풍경사진을 찍을 때 큰 게 차이가 있을 거라고 예상은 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음, 사진을 찍고 나서 결과물을 도출해 나가는 과정에서 봤을 때에는, 어, 소니로 찍나 Nikon 제 세븐으로 찍나 큰 차이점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다면 결국은 나중 다음 문제는 이제 렌즈군의 선택 때문에 바뀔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음, 아, 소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에, 알파 세븐 알 포까지 나왔죠. 어, 그래서, 어, 또 지엠 렌즈들이 이제, 어, 라인업을 다 형성을 하고 있고, 그래서 최고급 바디에, 아, 최고 해상 오천만 화소급대의 바디와 또 그 해상도가 커져서, 어, 화질이 이, 좋아진 것을 보장하기 위해서는 또 렌즈를 또 굉장히 고급 렌즈를 써야만이 그 만족도를 더, 어, 보충할 수 있을 텐데요. 만족할, 만족감을 더 얻으실 수 있게 될 텐데요. 그러다 보니까, 어, 좀 전체적으로, 어, 그 사진기에 들어가는 비용들이 많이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어, 현재로서는 지금 제가 알파 세븐 쓰리와, 어, 에프 포 렌즈군을 이용해서, 어, 사진 촬영을 하는데, 이 정도만 가지고선도 제가 봤을 때는 크게 화질적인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Nikon의 지 세븐 시스템도 얼마 전까지는 제가, 어, 다 에프 포 렌즈군으로 촬영을 했었기 때문에 좋은 비교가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제가 그, 어, 두 기종의 예, 그 차이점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좀 드리고, 이런 부분들은 Nikon이 낫고 이런 부분은 좀 소니가 낫다, 뭐 이런 부분들을 좀, 음, 냉정하게, 예, 여러분들이 카메라 기종을 선택할 때 Nikon을 살까, 캐논을 살까, 소니를 살까, 뭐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이 봤을 때, 아, 내가 원하는 그 내가 지향하고자 하는 그런 쪽에는 아, Nikon이 낫겠구나, 소니가 낫겠구나, 뭐 이런 것들을 판단하실 수 있는 계기가 되시기를 바라면서, 예, 오늘 영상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예, 아, 후반에 제가 찍었던, 그동안에 찍었던 사진들을 보시면서 음, 느낌이 어떠신지, 예, 한번, 어, 느껴보시길 바라고, 어, 뭐 언제나 결론은, 어, 사진 기종의, 사-, 카메라 기종 때문에 사진이 잘 되고 안 되고는 없겠죠. 어떤 기종을 쓰든 간에 본인의 감성을 담고 본인이 표현하는 사진 예술이기 때문에, 어, 음, 카메라가 좋아서 사진이 잘 되고 렌즈가 좋아서 사진이 잘 되고 이러지는 않습니다. 다만 풍경 사진은 조금 더, 어, 짱짱하고 조금 더, 어, 샤프하고 조금 더 해상력이 좋은, 그래서, 어, 크게 프린트를 했을 때, 예, 남들한테 감동을 줄 수 있는 그런 캄-, 그런 사진을 하기 위해서, 어, 큰 화소수의 카메라를 쓰는 건데요. 음, 그런 차이점이 그렇게 많지 않다면 뭐 어떤 거를 사용을 하셔도 상관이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내가 어떤 카메라를 선택하는 게 좋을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제 영상을 보시고, 어, 판단하는 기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에서, 어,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네, 오늘 영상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